우리가 귀촌을 작정한 후 집을 구하려고 마음먹고서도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엄두를 못 내고 인터넷이나 뒤지며 가끔 집 구한다는 글을 올리고 있을 무렵 뜻밖에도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동안 이런저런 경우를 만나며 느리지만 귀촌을 향해 한 발씩 걸음마를 하고 있는 우리에게 글이나 쪽지로 여러 가지 좋은 정보를 제공해 주시는 분들은 말 그대로 엔젤들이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엔젤이라는 단어는 한창 벤처기업이 각광받을 무렵 기술력은 있지만 독립할 힘이 부족한 군소기업들에게 젖줄 같은 자본을 대주는 투자자들을 일컫는 말이었죠. 우리에게 저렴한 농가주택 혹은 빈집들에 대한 정보를 댓글이나 쪽지로 보내주신 분들은 그야말로 우리에겐 엔젤이었습니다. 천사들이시죠. 많이 늦었지만 유튜브를 시작한 이 자리를 빌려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분들의 조언을 받아 설레는 가슴으로 떠난 첫 투어, 첫 번째의 그 아이스 브레이크로 인해 우리는 낯선 곳으로 집을 보러 가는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고, 농업과 자연에 대한 사랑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해 좋은 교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귀농 귀촌하여 완성되는 모습이 이미 귀촌한 그분들 같은 모습이라면 귀촌은 참 행복한 수행입니다. 귀촌이라는 것이 단순히 시골에 정착하여 집을 장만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렇게 이 나라의 깊은 땅 곳곳에 별처럼 제자리에서 빛나고 있는 분들을 만날 수 있는 행복하고 소중한 여정이 포함되는 것이어서 우리는 더욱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세 번째 투어를 떠났는데요. 첫 번째 투어도 두 번째 투어도 그랬지만 세 번째 투어 역시 엔젤들의 정보 덕분입니다. 삼고초려라는 말도 있고 죽어도 삼세번이라는 말도 있고 마을회관의 영감님들처럼 인생은 죽어도 쓰리고 아니겠습니까? 최소한 세 번은 뛰어야죠. 지금까지의 투어는 약간은 서툴고 약간은 황망하고 약간은 조급했지만 이제 세 번째 투어쯤 되니까 교복 단추 몇 개 턱 열어놓고 다니는 고3같이 약간 건방져져서 가는 길에 먹을 음식들까지 여유있게 준비하고 갔습니다. 경치 좋은 곳 만나면 끓여 먹을 수 있는 요리도 준비하고 원두도 조금 갈아서 지퍼백에 담아 맑은 공기 속에서 마시려고 합니다. 내가 집을 구하는 과정을 이렇게 소상히 이야기하는 이유는 시골집을 구하는 과정은 누가 하든 우리와 비슷한 코스를 거칠 것이라 생각되어서입니다. 우리와 비슷한 시골집을 구경하며 우리와 비슷한 실망을 하며 우리와 비슷한 기쁨도 만나실 것이기 때문이지요. 예행 연습 겸 상상 귀촌을 미리 해보시라는 뜻입니다. <laughs> 아침 일찍 떠난 세 번째 투어에는 두 곳의 집을 보았는데 1의 집은 허름하지만 리모델링을 하면 우리 마음에 꼭 맞는 분위기로 만들 수 있는 집이고, 2의 집은 건물 자체는 전혀 마음에 들지 않지만 집을 제외한 주변 환경이 참 마음에 듭니다. 물론 1의 집도 다른 분들이 보시면 보잘것없는 집이겠으나 텃밭도 300평 정도 있고 우리가 원하는 검소하고 단정한 시골집을 꾸밀 수 있을 집입니다. 단점이라면 평지의 논에 바로 접해 있고 논에 볼 것이 없는 너무 평범한 농촌 부락의 평지에 있습니다. 2의 집은 주변 경관이 아름답고 사색적인 생활도 할 수 있는 환경이 마음에 들지만 텃밭이 작고 건물 자체가 문제입니다. 집안이 가라앉아 집의 중앙이 도끼로 자른 듯 지붕에서 기초까지 커다랗게 금이가 갈라져 있습니다. 집주인은 고칠 수 있다고 하며 집값에서 수리비용을 제해준다고 하지만 붕괴될까봐 망설여집니다. 결국 그 자리에서 결정을 못하고 올라오는 길에 금순이와 서너 시간 동안 의견을 나누었으나 제자리 걸음입니다. 결론 나지 않는 이야기를 둘이 한동안 하다가 낮에 만났던 10억짜리 농부 아저씨가 한 말이 생각나 한동안 웃었지만 마음은 씁쓸했습니다. 10억짜리 농부 아저씨 누구실까요? 1의 집을 둘러보고 있는 우리에게 한 농부 아저씨가 다가오더군요. 우리에게 왜 왔느냐고 물어보며 입을 떼기 시작하여 대화를 나누다가 하시는 말씀이, 귀농하시려고 돈이 얼마나 있으신데? 예? 귀농하려면 10억은 있어야 해요. 그거 없으면 농사 못 지어. 아, 그런가요? 1억은 집 사서 살아야지, 4억은 트랙터랑 농기계 사야지, 5억은 땅 사야지. 예, 그거 없으면 요즘 농사 못 짓지. 근데 올해 몇이요? 저랑 비슷해 보이시는데요? 귀농은 40이나 50대 와야지 늦었어. 그렇겠죠. 저는 농사만 지으려는 건 아닙니다. 농사가 목적이 아니라고 하자 10억 아저씨는 힐끗 쳐다보더니 휘적휘적 하십니다. 나이가 비슷해 보이는데도 내게 여지없이 반말입니다. 그 아저씨 뒷공무니에 대고 물었습니다. 이 동네 사세요? 바로 앞집 살아요. 10억 아저씨는 돌아보지도 않고 대답하며 걸어가십니다. 바로 앞집이라니 한숨이 나옵니다. 우리 두 사람은 말을 잃었습니다. 하긴 그분의 말이 맞습니다. 10억을 농사에만 투자할 수 있다면 아무래도 농사도 좀 더 편하고 근사하게 지을 수 있을 테죠. 싸구려 농가주택을 사서 리모델링할 걱정도 <laughs> 안 할 테고요.
그래도 일본의 집을 구입해 볼까 하고 주인에게 연락했더니 그 집에 살아보지도 않고 경매로 낙찰받은 집을 되파는 경매사였습니다. 경매사와 이야기하는 도중 미심적인 부분도 있고 10억 아저씨와 별 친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 그 집은 포기했습니다. 이번의 집이라도 놓치지 말아야겠다 싶어 다시 가봤는데 역시나 100평도 안 되는 좁은 터가 너무 여유 없어 보이고 집 중간의 균열이 볼수록 심각해서 한참 고민하다가 포기했습니다. 기초 부분이 약 1cm쯤 벌어져 있고 지붕으로 올라갈수록 더 벌어져 위쪽은 갈라진 지붕 사이로 하늘이 보입니다. 방 안에서. 부채표 활명수의 부채처럼 역삼각형으로 벌어져 있어요. 요즘은 지방의 부동산 업자들이 유튜브로 많은 사진과 함께 정보를 올리는 덕에 어느 정도 집의 실물과 가까운 모양을 볼 수 있지만 우리가 다닐 때는 거의 사진 몇 장이 전부였기 때문에 이렇게 헛걸음을 많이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영상을 보셨다 하더라도 시골집은 도시의 아파트와는 달라도 너무 다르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결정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적으로 현장을 직접 가서 집 상태를 면밀히 살펴야만 합니다. 도시의 아파트는 기본 골격이나 평형에 따른 구조가 비슷해서 인테리어나 청결 상태 정도만 확인되면 사진 보고 결정해도 나중에 낭패 볼 일이 적지만 시골집은 다릅니다. 시골집을 선택하실 때 기본적인 것만 몇 가지 짚어보자면 우선 남향이 가장 좋습니다. 다음엔 동남향 정도. 시골집은 또 대부분 천정이 낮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서까래가 보이도록 천정을 드러내고 서까래를 꾸미는데 서까래가 예쁜 집이면 멋지기도 하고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은 집은 정말 골칫덩어리입니다. 천정을 그대로 두자니 엉거주춤 고개 숙이고 다닐 판이고 뜯어내자니 지붕까지 모두 손봐야 할 테니 말이죠. 그리고 사진으로는 확인이 어렵지만 집이 길보다 낮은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런 집은 큰 비 올 때마다 고생하고 가슴 졸입니다. 아무리 집 자체가 멋있더라도 길보다 낮은 집은 피하시는 것이 상책입니다. 웬만하면 집은 마당보다 두세 계단은 높아야 좋습니다. 안되면 단 한 계단이라도 높아야 마음 편히 지낼 수 있습니다. 마당보다 낮거나 마당과 방의 높이가 같으면 습기와 벌레 때문에 고생 많이 하십니다. 시골의 집은 습기와 벌레를 얼마나 잘 막아내느냐 하는 것이 그 집의 수준이 됩니다.
또 하나 영상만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점은 집으로 진입하는 길의 폭입니다. 영상으로 보면 앵글에 따라 좁은 길도 넓게 보이는 수가 있으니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하나 정도 더 추가하자면 마당이 시멘트로 덮여 있는 집이 있습니다. 우리가 들어간 집이 그랬는데요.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깔끔한 것이 좋은 분이야 시멘트 포장을 그대로 두어도 좋으시겠지만 기왕에 시골집 살며 마당에 잔디를 심고 싶다 하시는 분은 고려해 보실 상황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